너 편한 대로?
<laughs> 누구보다 빠르게 나는 빨리 죽지.
아니,
어? 야, 나 방제 바꾸러 해야겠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기다려봐.
왜?
방제 바꿔야겠다.
그러니까 뭘로 바꾸게?
기다려봐. 야, 이따가 봐봐. 잠깐만. 어, 이거 끝나고 같이 하자. 모비스라고 해야 되나? 여보세요?
여보시오.
어, hi?
일로 오시라요. 아, 내 프사를 보면 알겠지만 못해 나도.
물음표.
내 프사 봐봐. 지금 기본 프사 끼고 있어 지금.
니가 바꿨잖아, 이 자식아.
아니, 나 기본 프사니까 바꾼 게 아니지. <laughs> 나 게임 잘 못해.
야, 워비스, 참고로 나 지금 PC방.
왜요? <laughs> 갑자기 중간에 탈주하시는 거 아니죠?
어, 아니요.
아니죠? 그럼 됐어요.
지금, 지금 나 한 8시인가 7시까지는 있다 가야 돼. 지금 10시간 남았어.
이야.
물음표.
<laughs>
확실하게 지켜드릴게요. 딜하세요.
잘하세요?
지키는 건 잘하는 것 같아요. 편하게 딜하십시오.
예. 복잡하게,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지.
맛있다.
뭐야 이건?
그래, 뭐든 간단하게 생각하고 간단하게 끝낸다고 하면 간단하게 후회하겠지.
바람을 타고 자유롭게.
뭐지? 내가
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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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여기는 혹시 리액션 하는 방인가요?
<laughs>
<laughs> 대화를 안 하는데? <laughs> 젠장, 뭔가 치콤이라도 그럴 줄 알았더니 아무 말도 안 해버리네. 아니, 대답을 해주세요. <laughs>
아우, 귀 아파, 씨발.
어, 잠깐만. 내 소리가 크다면 소리를 좀 줄여야겠다. 디코가 비는데? 그니까. 지금 좀 줄었어, 근데 목소리?
응, 들었어.
어, 됐구만.
시야 잡으면서. 생나 필요함?
내가 생나가, 필요해.
오케이, 그럼 생나 캐고 잠깐만. 아니구나.
온다, 애들 온다잉.
아, 여기 애들 싸우는 건가? 안 오면 개이득이고 오면은 뭐 먹고 도망가야지 뭐. 고맙구나. 이 상태로 먹고 절로 가자.
응.
이거 만들고 와.
만들었는데?
만들었어? 나이스네. 그럼 가야지 뭐. <laughs> 못 넘어갔어. 이야, 곰 방금처럼 곰이 불쌍한 적이 없었다.
<laughs> 아, 왜?
에어본 3번 띄워줬어. <laughs> 진짜 어째 그 두 분한테 계시면은 곰이 좀 불쌍해집니다.
아, 그거 곰의 운명이라 어쩔 수 없어.
잘못 먹었다. 이것까지 먹고 위로 그대로. 여기 계속 여기 싸우냐? 그냥 야생동물 그냥 자꾸 작하면서 그냥. 방금 평캔 3번을 했는데 누나? 먹었다 먹었다.
따봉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뭔 소리야 이거?
어? 이터널 리턴 이거 공식 그거 밈임.
공식 밈이라고? 여기서 돈 쓰고 저거 하자. 갖고 오자.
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이리가 왜 망했는지 알 것 같다.
<laughs> 왜?
뭐, 왜 안 치워져?
미안, 템창이 없어서. 미안, 템창이 없어갖고. 쏘리 쏘리.
아, 찌발.
아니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다 템이 그렇네. 나 옷감, 모자, 트럼프 카드, 타이즈. <laughs> 아, 템이 다 이러네.
나 근데 돈을 더 모아야 돼. 야, 어.
아, 필요한 거? 그럼 모아서 다음에 다시 쓰면 되지.
나 포스코어랑 미스릴 피어막.
그 두 개밖에 안 써?
응.
<laughs> 진짜 비싼 몸이었네. <laughs>
얘,
위쪽 위쪽 위쪽.
이거랑 더럽게도
어?
어, 잘못 밀었다.
나에게 왜 그러시는 것이오?
미안해. 미스, 미스릴.
잡았다.
왜 혼자였어?
뭐야? 혼자였네? 좀 조금 불쌍해질지도.
아, 괜찮나? 혼자인데 온 게 잘못인 거지.
근데 알바노? 잠깐 나한테 오면은
어?
어,
들어오시면은 아니 돼요 선생님.
아쉬운 거지.
<laughs> 나 궁 맞았는데 <laughs> 들어와서 슬프네.
<laughs> 아쉬운 거지. <laughs>
살아날 수 있지?
아직 살아나기 가능해.
6, 5, 4, 5, 4, 3, 2.
어쩐지 개 아프더라니 너가 맞았구나.
맞은 건 난데 죽은 건 저 사람이야.
아니, 어쩐지 좀 뒤지게 아프긴 하더라고.
이상하다. 나는 유민 때렸는데? 누나가 왜 아파?
나도 맞았어.
유민이 누나를 때렸어. 근데 알바노?
혼자인데 온 게 잘못인 거지.
잠깐 나한테 오면은 잠깐 나한테 오면은
어? 어? 아,
안 아팠을 텐데?
아팠어.
문표?
아프긴 했어.
오!
뭐 나왔음?
오, 운석 나왔어. 운석 필요한 사람.
나
줄까?
운석 개같이 필요함. <laughs> 아싸.
자. 야, 야동에서 운석이 나온다. 쩐다.
나 진짜 저거여서 자꾸 치코미 걸고 싶네. <laughs>
<laughs>
와, 나 진짜 저 발언에 자꾸 뭔가 딴지 걸고 싶어지네. 큰일 났다.
인정해.
이거 여기서 곰도 먹고 숙작하면서 생나도 먹자. 생나 필요한 사람?
나 필요해.
나 디디 약해.
나, 나 그 뭐지? 모닥불로 가야 되는데.
모닥불이요?
어, 음식 좀 굽게.
아, 잠깐만. 이거 싸우기 전에 잠깐만 나 이 좀 만들고.
저기 사람 있어요, 사람 있어요.
됐다. 끌어도 돼? 끌어도 돼?
어, 어, 씨. 나 뒤진다.
아, 잠깐만.
아, 이거 끝났는데?
나 딜 없어서 딜러들이 죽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.
다시 go, 다시 go.
응애.
조용히 해가 아니지? 선생님이지? 깜짝이야. <laughs> 어?
어? 난 응애라고 했는데?
아, 응애라고 했어?
<laughs>
<laughs> 아니, 조용히 해로 들려가지고 순간 시겁졌어. <laughs>
아니, 이게 왜 도대체 조용히 해라고 들리는 건데, 도대체가.
나도 몰라요.
나 응애, 나 응애 이러고 있었는데. <laughs>
순간 조용히 해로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
너 귀 먹었어? 아, 빠빠빠빠.
빠빠빠빠빠. 다시 들어도 진짜 병맛이야 이거.
응, 나 그거 쇼츠로 올릴 거야.
진짜 저 누나도 병맛이야.
<laughs> 왜?
대단해 가끔 보면.
바람을 타고 자유롭게.
넘어가요.
그치?
<laughs> 즐겨.
어떡해? <laughs>
뭘 새삼스럽게, 어?
나 누나랑 합방하는 건 처음이긴 해.
즐겨. 적셔.
그만 좀 적시라니까 품격쇼에서 좀.
<laughs>
아프다.
티. 슈치라뇨.
아, 라스트인데 아이 까비.
아하.
넘어가요.
오케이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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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있구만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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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왜 나 버리고 가?
예?
응애. 난 당신을 위해 기다려왔다오.
사실 나도 그랬어. 왜 그 다음 안 해?
까먹었어.
아이 정말로잖아. 아, 이걸 모르면서 아이 정말.
<laughs>
아니 거기서 이제 정말로 뻥이야 이러고 끝나야 되는 거잖아. 아이 정말 진짜 뭘 모르네 그냥. 이걸 모르네 진짜.
상태로 성당 쪽에서 가려고 했는데 물렸네? 아니 어떻게 근데 물렸는데 이렇게까지 조용하냐?
아오, 진짜.
<laughs> 아니 물렸는데 조용해.
어?
<laughs> 나 물린 줄도 몰랐어. <laughs> 나 내 옆에서 소리 나는 줄 알았더니 뒤였네?
뭐 편한 대로?
아니
누구보다 빠르게 나는 빨리 죽지. 어? 야, 너 방제 바꾸러 해야겠다. 기다려봐.
왜?
방제 바꿔야겠다.
그러니까 뭘로 바꾸게?
기다려봐. 야, 이따가 봐봐. 잠깐만.
아니 누나, 그 와중에 누나 시청자도 얘기를 해주네.
응.
정말로 뻥이야. 나의 순진한 마음을 짓밟다니 내 녀석 각오해라!
아우, 기 아파, 놈아.
이걸 안 하니까 내가 그러던 거 아니야?
야, 야, 워비스, 내 방제 봐봐.
호. 방제? 누구보다 빠르게 난 누구보다 빠르게 나는 뭔 소리야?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겠지. 뭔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나는 더 죽어버리지. 뭔 소리야 이거.
아, 기다려봐. 다시, 다시 해볼게.
다시 저거. 아이 진짜 방제가 이상하잖아. <laughs> 아니 남들과는 다르게 죽어버리시면 이해하겠다. 다시 큐 돌려야겠다 그냥.
아, 힘들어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그네 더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나는 죽어버리지. 그것은 소녀 점프. 왜 이러는 걸까요? 뭔 소리야 이거? <laughs> 선생님? 선생님? 웃는데 돼지 소리가 나요. 꾸억거리는데 그냥?
아, 토할 것 같아.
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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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아니 내가 웃기면은 죽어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? 나 뭐 저승사자야?
저승사자인 것 같은데.
난 다른 건 몰라도 개그맨은 안 해서 진짜 다행인 것 같다.
아니 저번에 유라도 내가 그거 노래방에서 웃기니까 진짜 심호흡 그거 호흡곤란 와가지고 죽을 뻔했었는데
조심해.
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죽을라 해가지고 다시 나갔는데 노래방에서.
<laughs> 아니.
아, 힘들어. 아, 아, 저, 에,
근데 내 얼굴 보고 웃길래 좀 더럽긴 했는데 일단 나 나갈까 했거든. <laughs>
음.
나는 그거보다, 만두가 귀랑 얼굴까지 다 빨개진 채로 귀요미송을 부르는 게 제일 웃겼어.
그건 존나 웃기긴 했어. 자랭할 때도 귀 빨렸다고요? 그 귀가 빨린 게 아니라 귀를 빨렸다고요? 당신 혹시 뭐 동물 키워요? 누워서 합니까?
응?
귀 빨렸다는 뭐야?
주,
누가 귀 빨아줬어?
주베르.
이건 무슨 말이야? <laughs> 귀 빨렸다가 아니고 귀 빨린 거야?